Oh, 저저왼쪽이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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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가리가 대박 대박 저번 맞아. 영상 요약 여러가지의 미니게임에서 우승하고 낭낭 21세 박래의 인생 최후의 업클을 날렸지만 아쉽게 패배를 하였다 네. 무슨부라는데아이거 4명 전부 1점을 했어야 됐대 어? 팔! <laughs> 어? 3 0였는데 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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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~! 팁! 아다 아. <laughs> 하늘에서 머리가 떨어진다 모아서 포인트를 얻다 퍽퍽네 오! 롱매롱하고 있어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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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아, 아! 아! 아 <laughs> <laughs> 어. 비 어. 비켜, 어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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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 그만 들여 리야 아니.. 보라색 남아있어 아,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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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웃음> 어디, 오, 뭐야 이니너는어 자꾸... <laughs> 이거 뭐야 배틀게임 배틀 배틀 타임? 뭐야 와아게이득 나이스 개이득 뭐하는가 그래서? 아 불에 있어야되는건가? 이거 구름색깔 노래가저왼 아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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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! 빨간색 <목소리> 대박 대박! 개꿀 개꿀 개꿀! 아, 네! 나이스 진짜 <목소리> 이거는 어? 나 이런 거 잘함. <목소리> 아, 나테이즈런나 오케이. 아테이즈런너 <목소리> 시계추 잘했거든. 아 큰났다 <목소리> 고인물들이다. 아? <목소리> 어? 근데 이거 아, 한번 맞으면 죽었 거야. 진짜. 길막 뭐야?

손은 뭐 야! 이거 뭐야 왜 안돼? 안, 안 떨어지네? 까비 어? 어? 나 떨어졌는데? <웃음> <웃음> 나 떨어졌는데? 이게 무슨 일이야 뭐지? 뭐지? 어? 안돼! 나로떨 하셨어 어? 뭐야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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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웃음> 이거 뭐야 이 아, 아, 어? 어. 뭐야? 떨어질 수있다 어? 아! 어? 저기요! 이거 뭐니? 이게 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?